여러분, 절에 가면 백팔 배를 한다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어떤 분은 몸이 건강해진다고 하고 또 어떤 분은 벌 받는 것 같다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백팔이라는 숫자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정해진 거라면 아닙니다. 오늘은 이 숫자 속에 숨겨진 불교의 깊은 비밀을 재밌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불교에서 말하는 여섯 근이 있습니다. 눈, 귀, 코, 혀, 몸, 그리고 마음, 이 여섯 가지가 세상과 닿으면서 우리의 감정이 생기죠. 그 다음 각 감각은 세 가지 반응을 합니다. 좋다, 싫다, 그리고 무관심, 모르겠다. 예를 들어 눈으로 예쁜 꽃을 보면 좋다, 쓰레기를 보면 싫다, 아무 특징 없는 벽을 보면 그냥 그렇다. 마지막으로 시간, 과거, 현재, 미래. 번뇌는 지난 일, 지금 일어나는 일, 그리고 아직 오지 않은 일 속에서 생깁니다. 공식은 간단합니다. 여섯 근 곱하기 삼수 곱하기 육시 백팔 번뇌, 즉 절을 한 번 할 때마다 번뇌 하나씩 내려놓는 상징입니다. 이 백팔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카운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살아가는 동안 마주할 번뇌의 모든 종류를 상징합니다. 불교에서는 번뇌를 없애야 할 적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번뇌는 관찰하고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연습의 대상이죠. 그래서 백팔 배는 백팔 번 싸우는 시간이 아니라 백팔 번 내려놓는 연습입니다. 어떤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절 하나는 먼지 하나를 닦아내는 것과 같다. 백팔 번 절하면 방이 반짝이는 것처럼 마음도 맑아진다. 한 스님이 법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백팔 배가 힘들면 번뇌가 많다는 증거입니다. 힘든 만큼 내려놓을 게 많다는 뜻이지요. 또 다른 스님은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마치 방 청소하듯 절할 때마다 하나씩 먼지를 닦아내는 겁니다. 한 번 절할 때 먼지 한 톨 백팔 번 하면 방이 반짝입니다. 절하다가 언제 끝나나 하는 생각이 들면 그 순간 아, 이게 번뇌구나 하고 웃어보라는 겁니다. 백팔 배를 꾸준히 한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엔 무릎이 아프고 숨이 차고 지루하다 하지만 하다 보면 잡생각이 줄고 호흡이 깊어지며 감정이 차분해진다. 절은 전신을 쓰는 동작이라 자연스럽게 명상과 운동 효과가 함께 옵니다.
무엇보다 번뇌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법을 배운다는 게 가장 큰 변화입니다. 첫째, 속도보다 마음이 중요합니다. 둘째, 내려갈 때 숨을 내쉬고 올라올 때 숨을 들이마시세요. 셋째, 절마다 감사할 대상을 하나씩 떠올리세요. 넷째, 몸이 불편하면 합장만 해도 됩니다. 백팔 배는 단순히 무릎을 굽히고 일어나는 운동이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과 부딪히며 쌓은 마음의 먼지를 조용히 닦아내는 수행입니다. 눈으로 본 것, 귀로 들은 것, 코로 맡은 향기, 혀로 맛본 음식, 몸으로 느낀 감촉, 마음속에 품은 생각들. 그 하나하나가 우리 마음의 물결을 일으킵니다. 좋았던 기억, 싫었던 기억, 그리고 그저 스쳐 지나간 기억들. 그 모든 것이 쌓이면 마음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백팔 배는 그 무거운 마음을 조금씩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절 하나에 번뇌 하나. 무릎을 꿇을 때 그 번뇌를 땅에 내려놓고 다시 일어설 때는 새로운 마음을 들이마십니다. 처음엔 힘이 듭니다. 숨이 차고 땀이 나고 무릎이 아픕니다. 하지만 그 힘듦이 내가 붙잡고 있던 것들이 무게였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려놓아라. 그리고 비워라. 마음을 비운다는 건 아무것도 없는 공허함이 아닙니다. 비워야만 새로운 것이 들어올 수 있다는 자연의 순리입니다. 오늘 하루 혹시 번뇌가 몰려온다면 마음속으로라도 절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번뇌여, 내 자리는 여기까지다. 백팔 배를 매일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원할 때 내 마음을 비울 수 있는 힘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언제나 맑고 고요하기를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